네, 우리 양향자 후보님, 저 반론 기회를 좀 드리는 차원에서 그 질문을 할게요. 아까 말씀하실 때, 어, 그 우리 당의 그 계엄, 음, 비상계엄 선포 동조자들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면서 계엄을 찬성하는 사람을 지원하는 분 내지 계엄을 찬성하는 사람과 연대하는 사람도 어, 그 부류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뭐 구체적인 근거가 있습니까? 누가 그런 거죠?
그런데 이게 정치가 제가 저도 한 십 년 차 이렇게 해보니까 사실에, 아니, 그러니까 사실의 문제보다도 정치가 인식의 문제라는 겁니다.
음. 아니, 좀 질문에 답변하세요. 질문에. 아니, 아니 그래.
우리 당이
질문에 답변을 하세요. 다시 말씀드리는데 질문이 뭐냐면 아까 말씀하실 때 어, 제가 우선 우리 당에 무슨 내란 동조자가 어디 있느냐, 어, 지금 특히 비상계엄을 찬양하고 나선 사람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질문에 답변하고 있습니다. 질-,
물론 당원들 중에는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죠. 그야 뭐 당연합니다. 오백만 되는 당원 중에는 좀, 음, 좀 강하게 주장하는 분도 있고 또 그 반대로 어, 뭐 지금 당원 중에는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호평을 하는 당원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그러나 그것은 당원들의 어, 뭐 여러 가지 의견이고, 근데 그것이 아니고 적어도 뭐 국회의원이라든지 국회의원이라든지 당 지도부 내지 당의 지도자 중에서 비상계엄을 뭐 찬양하고 나선 사람은 특별히 눈에 안 띄는데 마치 그런 분들이 광범하게 있는 것처럼 내란 동조 세력이다, 계엄을 동조한다, 계엄을 찬양한다 이런 주장을 하는 분이 지금 조경태 의원 그리고 또 김근식 후보 이런 분들이 그런 주장을 하면서 뭐 몰아내겠다 하고 뭐 혁신을 하겠다고 주장하는데 없는 사람들을 몰아내겠다고 하면서 오히려 악마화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쭤본 거예요. 있습니까?
저는 숫자적으로 제가 파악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윤 어게인이라고 외치는 분들을 보면
아니, 다시 이야기하는데 당원들 중에는 오백만 당원 중에는 여러 사람이 있다니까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는 이재명 잘한다는 당원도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 색출해서 다 쫓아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저는 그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는 심지어 김근식 후보의 경우에는 지난 대전 유세 때는 어 그, 그 유세장 내에서 강력히 이 주장을 하면서 어 우리 대표 후보로 나온 분을 지목해서 어 마치 그 내란 동조 세력인 양 공격을 하거나 뭐 그렇게 했어요. 근데 실제로 그렇게 하십니까?
제가요, 우리 당에 에, 제가 그런 얘기는 한 적은 없지만 그런 의식을 불식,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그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 이거죠.
우리 당이 우리 당이 자꾸 고립되어지는 이유가 극우 세력이 있다라는 얘기들을 하는데 그 극우는 극단주의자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극단주의가 바로 당을 고립시키는 일인데 불법 계엄 옹호를 하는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우리 당에는 없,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이제 윤 어게인 외치는 분들은 불법 계엄 옹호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이 인식되어지는 것이 사실이고요. 우리 신동욱 후보님께서도 계엄이 옳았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을 품고 가야 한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이해를 했는데, 예.
아니 그러면 네. 지금 질문에 결국에는 질문하면 답변을 하지 않고 자꾸 딴 이야기를 하시니까 제가 자꾸 여쭤보게 되는데요. 우리 당 지도부에 참여하려는 후보 중에서 보시기에 뭐 내란 동조 세력이 있습니까?
내란 동조 세력 없습니다.
그럼 계엄을 찬양하는 분이 있습니까?
계엄을 찬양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왜 김근식 후보는 나서서 그렇게 어, 어, 뭐 무슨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 다 알지 않느냐, 근데 후보 한 사람은 어쩌고 하면서 무슨 어, 계엄을 동조하고 더 나가서 윤어게인이고 뭐 하는 식으로 지금 뉘앙스를 풍기면서 막 주장하고 공격하잖아요. 이런 것이 바로 없는 사실을 있는 듯이 주장하는 것인데, 그것이 단순히 특정 후보에 대한 공격 차원을 넘어서서 우리 내부에서 우리 당이 내란 동조 세력이다 또는 내란 동조당이다라는 그런 인식을 심어주고 만천하에 공개하고 그 허위 사실을 유포해가면서 우리 당에게 극도의 해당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그것들이 보여지는 피상적인 어떤 모습으로 보면 당장 전당대회 때 아마 전한길 씨의 어떤 모습이었을 것 같습니다. 윤 어게인 또 어, 계엄은 어, 타당했다라는 세력과
전한길 씨가 무슨 저 대표 후보로 나온 것도 아닌데 왜 갑자기 전한길 씨를 물고 늘어집니까?
아니요. 근데 그분을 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 당이 당이 밖에서 보여지는 인식이 그렇다 이겁니다.
아니 제가 물어본 것은 김근식 후보가 김근식 후보가 우리 당의 대표 후보 또는 최고위원 후보에 대해서 공격을 했는데 그것이 허위 사실일 뿐만 아니고 그런 공격이 결국 우리 당에게 치명적인 그런 위험을 가져올 수 있는 내부 총질이다. 그런 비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죠.
저는 조경태 후보도 예, 조경태 후보도 그렇고 김근식 후보도 그렇고 저는 우리 김재원 후보님도 그렇고 신동 후보님도 누구도 다 우리 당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잠시만요. 삼십 초, 삼십 초 답변은 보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각자 의견은 다를 수가 있죠. 그리고 각자 사실을 얘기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국민들이 어떻게 우리 당을 인식하고 있느냐가 저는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우리 당은 이재명 대통령 후보 때부터 그들은 우리 어...